최근 많은 아빠들이 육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싶어 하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고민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고민을 덜어주기 위해 지역의 한 교회가 진행하는 아빠 양육교실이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강이레 기자입니다.
심폐소생술을 연습하는 젊은 아빠의 모습이 자못 진지합니다. 손놀림은 어색하지만 내 아이 응급 상황을 대비하여 실습에 열심을 냅니다. 경북 안동교회는 지난 구월부터 육 주간 안동 와이더블유씨에이와 협력하여 젊은 아빠들을 위한 양성평등교육 아빠 육아교실을 진행했습니다. 주최 측은 육아를 어려워하는 아빠들도 자녀들의 양육과 신앙교육에 책임감을 가지게 하여 육아에 적극 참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이번 프로그램을 진행했다고 취지를 밝혔습니다.
네, 저희 안동교회에서는 일 년에 한 차례씩 이렇게 아빠 육아교실과 같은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 양성평등이라는 것도 요즘 시대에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함께 육아를 하는 것으로 나중에 좀 더 건강한 가정을 꾸릴 수 있는 일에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교육은 영유아 응급처치법과 동화 읽어주는 방법, 미술놀이 등 아빠들이 자녀와 더욱 친밀하게 교감하고 가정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내용으로 채워졌습니다. 특히 프로그램 구성과 진행을 맡은 안동 와이더블유씨에이는 각 분야의 전문가들을 초청해 교육의 질을 높이고 참가자들이 실제 육아에서 겪는 고민을 해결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안동교회에서 같이 하자는 섭외가 들어와서 저희가 흔쾌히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국가적으로 저출생이 가장 심각한 문제인데 가장 효과적인 저출생 극복이며 양성평등을 이루어갈 수 있는 사업이 무엇인가 생각했을 때 아빠를 위한 수업이 제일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
참가자들은 수준 높은 강의를 통해 그동안 육아에 대해 막막했던 부분이 해소되었다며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이제 청년으로서 살아가다가 아빠로서도 아직 부족한 부분이 많다고 생각하고 이제 그렇게 이제 뭐 육 년이라는 시간을 지내면서 이제 그렇게 지내왔는데 조금 이제 약간 더 발전한 제 모습을 보게 된 것 같고 아이와 좀 더 이제 유대감을 가지고 육아에 대해서 열심히 해야 되겠다. 육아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는 관심을 가지고 참여를 해야 되겠다.
한편 안동교회는 아빠 육아교실이 기독교적 가정의 모습을 확립하고 양육 부담을 줄여 저출생 문제 해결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며 매년 교육을 이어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어쨌든 우리 가정이 말씀 안에서 든든히 서가고 또 믿음 안에서 건강한 가정이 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이런 준비를 하고 또 지금까지 이런 사역들을 진행해 왔고 앞으로도 더욱 우리 가정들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건강한 가정이 되기를 소망하고 또 그런 비전을 우리 교회가 계속 갖고 여러 사역들을 준비하고 진행해 가겠습니다.
양육의 중요성이 더욱 커진 시대, 안동교회의 노력이 믿음의 가정을 세우고 나아가 저출생 문제 해결에도 기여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기대합니다. cts 뉴스 강일혜입니다.